2022 마마 어워즈 수상은 누가 했을까? BTS 플래티넘 올해의 가수 올해의 앨범 올해의 월드월드아이콘 남자 그룹상 아이브 올해의 노래 여자 신인상 베스트 댄스 퍼포먼스 여자 그룹 엑스디너리 히어로즈 남자 신인상 베스트 밴드 퍼포먼스 블랙핑크 여자 그룹상 베스트 뮤직비디오 임영웅 남자 가수상 나연, 여자 가수상. 싸이, 베스트 댄스 퍼포먼스 솔로. 베스트 컬래버레이션. 세븐틴, 베스트 댄스 퍼포먼스 남자 그룹. 태연, 베스트 보컬 퍼포먼스 솔로. 빅데, 베스트 보컬 퍼포먼스 그룹. 류진숙, 이니진, 브레이크아웃 프로듀서.